코로나19 속 교회 문이 굳게 닫힌 제한된 상황 속 지역사회와의 소통을 포기하지 않은 교회가 있습니다. 비대면 시대 돌파구를 찾다 성암교회를 찾아갔습니다. 일하는 목회자들의 일터 모습과 그들이 기대하는 교회와 목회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국가인권위원회와 정의당이 발의한 포괄적 차별금지법 제정에 반대하는 28만여 명의 서명이 국가에 전달됐습니다. 2주의 신간 소식 전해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CGN투데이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현장 예배를 드리지 못해도 지역사회의 예배당은 의미가 있는 존재여야 합니다. 선교와 전도가 아니라도 교회는 이웃입니다. 이런 생각으로 코로나19 상황 속에서 안전한 방역의 틈새를 찾아 지역사회의 이웃으로 문을 연 교회가 있습니다. 김현정 기자가 찾아갔습니다.
코로나19라는 상황이지만 아이들의 발걸음은 교회로 이어집니다. 예배를 드리기 위해 모인 것이 아닙니다. 교회가 방역수칙을 잘 지키며 운영에 참여하고 있는 방과 후 교실에서 안전한 돌봄을 받고 있는 중입니다. 코로나19가 심해져서 아예 모일 수 없는 상황에서도 온라인 수업으로 돌봄은 이어졌습니다.
창의과학 저거를 온라인으로 하는데 되게 온라인으로 했는데도 되게 좋아가지고 실험 도구들을 다 집으로 가져가가지고 밴드로 수업을 했어요. 공룡 뼈로 이렇게 조립하는 것도 있었고.
이렇게 현장 예배가 없어도 성암교회 예배당은 지역사회에 의미가 있는 공간입니다.
교회 공동체는 사실 지역사회에서 굉장히 안정적인 공동체입니다. 오랫동안 존재해왔고 분명하게 또 그 존재 표식이 있고요. 우리가 어떻게 두려움을 서로 함께 극복해 갈까, 그리고 이 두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우리 자신들을 어떻게 지켜낼까 하는 논의 구조 속에 교회도 당연히 존재해야 된다. 선교적 대상이기도 하고 또 이웃이기도 하니까요.
교회는 위탁 운영 중인 도서관에서 온라인 집콕 콘서트를 열어 주민들에게 쉼을 주기도 했고, 온라인으로 하는 체육활동 등 마을형 청소년 케어를 진행하며 이웃들의 필요를 채웠습니다.
온라인 상황이니까 우리 못하겠습니다. 아이들 관리도 힘들고 지역사회 돕기도 힘듭니다. 물리적으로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는 메시지들이 너무 많은 상황 속에서 그러면 교회가 한계성을 넘어서서 어떤 방식으로 지역사회와 접할 수 있을까 하는 것, 오히려 역제안하는 게 좋겠고요.
은평 착한 배움터, 다섯콩 작은 도서관 등 교회 외관에는 다른 교회에서 볼 수 없는 다양한 현판도 붙어 있습니다.
교회가 지역사회의 이웃이고 살아있는 곳이라는 소통의 의미들입니다.
교회가 지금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를 지역사회에 보여줄 필요가 있다. 지역사회 방역당국이나 아니면 지자체나 행정기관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지역의 여러 NGO 단체라든지 지역을 위해서 활동하는 활동단체들이 많거든요. 협력을 할 수 있는 구조, 소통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내는 게 중요하다.
실제로 성암교회는 더불어 배움이라는 NGO를 통해 이 사역들을 감당하며 진행하고 있습니다. 은평군의 교회들이 뜻을 모아 비영리 단체로 출발했던 더불어 배움은 이제는 법인으로 규모도 꽤 커졌습니다. 이 법인을 통하자 정부 기관과도 다른 NGO와도 지역 주민들과도 거부감 없이 소통할 수 있게 됐습니다.
지역사회와 교회가 직접적으로 만나는 건 사실상 굉장히 어려운 점들이 많이 있거든요. 교회가 지역사회에 대한 이해도 제대로 못하고 있는 상태고, 또 교회는 교회의 언어를 가지고 지역사회와 만나게 되면 소통의 어려움도 있으니까 제3영역에 공적 영역에 법인을 세우고 교회가 그 법인을 도와주고 또 법인의 사역을 함께 나누고 법인은 지역사회와 관계하고,
성암교회라는 이름이 드러나지 않아도 우리 교회 출석교인들이 참여하지 않아도 성암교회의 이러한 이웃사랑은 계속 이어집니다. 이것이야말로 전도도 섬김도 점점 어려워지는 이 시대를 사는 지혜로운 교회의 모습이라는 것이 조 목사의 생각입니다.
교회가 지역사회나 아니면 교회 밖의 세상으로부터의 여러 가지 메시지들을 부정적으로 담아내기보다는 긍정적으로 담아내고 함께 관계할 수 있는 방향들을 찾아내는 게 이 시대를 지내는데 교회가 마땅히 해야 될 일이고 지혜로운 존재 방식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CGN투데이 김현정입니다.
이중직 목회자라고도 불리는 일하는 목회자. 일하는 목회자들이 교회 밖에서 일하는 이유가 단순히 가정의 생계 문제 때문만은 아닌데요. 일하는 목회자들을 만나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조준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서울 서초구에 위치한 한 아파트 내부에서 한창 인테리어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날카로운 쇳소리와 함께 원목 합판 등 여러 자재들이 반듯하게 잘려나갑니다. 인천 중구에 자리 잡은 한 카페. 아늑한 공간의 카페 내부에서 여러 종류의 커피와 차가 준비됩니다. 두 사람 모두 각자의 일터를 갖고 있는 일하는 목회자들입니다. 두 목회자 모두 교회가 목회자 가정의 생계를 책임질 수 없는 구조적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일하는 목회자들이 겪는 어려움으로 생계 문제만 있는 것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교회 밖에서 일하며 목회도 함께 이어가고 있는 이들은 주변으로부터 여러 시선들을 경험한다고 전했습니다.
이런 거에 대해서 왜 말하자면 왜 반만 목회하니, 뭐 아니면 결국은 저렇게 하다가 뭐 목회에서 떠나겠거니 뭐 이렇게. 근데 그걸 마치 신앙의 레벨로 이렇게 생각하고 바라보는 사람들.
교회를 오히려 다니지 않는 분들은 이렇게 목회자가 나와서 현장에서 이렇게 꾸준히 일을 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봐주세요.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대단하시다고 이런 일을 어떻게 하시냐고. 오히려 이제 신앙생활을 하고 교회 생활 하시는 분들한테에게서는 어떤 시선이 느껴지냐면, 아, 목회자가 얼마나 못났으면, 목사가 얼마나 못났으면은 나와서 일을 해.
이러한 불편한 시선이 존재함에도 두 목사가 목회를 지속하는 이유는 이들이 지향하는 교회와 목회의 모습이 있기 때문입니다. 최 목사는 건물이 갖춰진 교회, 교회로부터의 경제적 지원 등 기존 교회의 개념을 탈피한 새로운 교회의 모습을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선교적 교회 뭐 이런 카테고리 안에 좀 들어가는 교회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또 원칙 중에 하나가 공간 사용하는 것들을 교회가 주일날 하루 사용하는 그 공간을 위해서 그렇게 재정을 사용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그렇게 들어가는 그런 재정들을 다른 데로 흘려보내고 우리는 뭐 주일날 모일 수 있는 공간만 있으면 되지 않나.
정 목사는 일터에서 복음을 직접 드러내진 않지만 삶 그리고 관계 속에서 복음을 자연스럽게 나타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제가 잘 하고 있으면, 그리고 저 카페 사장 되게 착하대. 근데 알고 보니까 목사였어? 저는 이것들을 좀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그런 이미지들을 좀 쌓아보려고 좀 노력하고 있어요.
교회 밖에서 경험하는 이러한 일상들은 오히려 성도들을 더 깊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주일날 교회에 나와서 헌신하고 봉사한다는 게 어떤 건지 몰랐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일주일을 일을 하고 주일날 나와서 이게 교회 봉사를 하다 보니까 이제 그게 어떤 건지 알겠고,
코로나와 바쁜 일상 가운데서도 교인들과의 교류와 교제 그리고 예배는 SNS 혹은 오프라인으로 멈추지 않고 계속되고 있습니다. 일하는 목회를 준비하는 후배 목회자들에게 두 목사는 일에 대한 태도 그리고 철저한 준비에 대해 강조했습니다.
일상의 일들을 그냥 어떤 단순하게 선교의 도구 정도로만 생각을 한다면 같이 일하시는 분들이 다 알아요. 일상에서의 부르심이라는 것들을 확인하고 여기에서 또 어떤 그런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모습들이 오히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알릴 수 있는 좋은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기술을 배우든지 아니면 다른 사업적인 걸 찾든지 직장을 찾든지 이렇게 해서 앞으로는 어차피 교회에서 다 케어 못 해줄 것 같은 상황이니까 그 부분에 대한 준비를 지금부터 해놔야 정말 이렇게 밖으로 탁 내쳐졌을 때 당황하지 않고 방황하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성도와 목회자 그리고 교단 모두 일하는 목회자들에 대한 관심과 깊은 이해가 필요한 때입니다. CGN투데이 조준하입니다.
전국 505개 단체가 연합해 구성된 진정한 평등을 바라며 나쁜 차별금지법 제정을 반대하는 전국연합, 일명 진평연이 차별금지법 제정을 반대하는 27만 7,299명의 국민 서명을 국회에 27일 제출했습니다.
이 중에는 목회자가 3만 1,500여 명, 교수가 1,900여 명, 법조인 220여 명, 보건의료인 4,700여 명, 일반인 21만 4,800여 명 등이 속해 있습니다. 진평연은 성명에서 인권은 어떤 사유로도 침해받아서는 안 되지만 그들의 잘못된 행동조차 보호받거나 존중돼야 하는 것은 아니다며 헌법재판소와 대법은 4차례에 걸쳐 동성 간 성행위를 비정상적 성행위고 객관적으로 혐오감을 유발하며 선량한 성도덕에 반하는 행위로 판결한 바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차별금지라는 명분으로 초중고등학교 자녀들에게 동성애 성교육을 의무적으로 가르치려고 하는 심각한 폐해를 낳을 수 있다며 유럽과 미국 등에서는 이미 제정된 차별금지법의 폐해를 호소하지만 반대와 비판조차 처벌하는 법이기에 한번 제정하면 폐지하기 매우 어렵다고 호소했습니다. 진평연은 정의당이 발의하고 국가인권위원회가 권고하고 있는 차별금지 법안은 현행 헌법을 위배할 뿐만 아니라 건강한 가정을 해체하고 사회를 유지하고 있는 윤리도덕을 파괴하며 편향된 젠더 이데올로기에 따라 사회체제를 바꾸려고 한다며 차별금지 법안의 제정을 강력히 반대하며 이를 끝까지 저지할 것을 엄중히 선언한다고 밝혔습니다. 100년을 살아본 철학자가 100년 후에도 희망이 되는 기독교의 모습을 그린 신간이 나왔습니다. 영적 거장들에게서 흔들리지 않는 일상 속 영성의 진수를 길어 전하는 책도 출간됐습니다. 이주의 신간 소식 주영희 기자가 전합니다.
100년 전 세상에서 희망의 존재였던 기독교처럼 다시 100년 후에도 희망의 기독교로 회복되기 위해 필요한 것. 100세 철학자 김형석 교수는 자기 논에만 물을 끌어다 쓰는 아전인수, 자화자찬 버리기를 그것으로 전합니다. 교육과 의료, 사회봉사 등으로 한국 역사에 많은 열매를 남겼던 것처럼 폐쇄성을 극복하고 우리만의 리그가 아닌 사회가 평가해줘야 한다는 겁니다. 목회자들이 자신의 이권을 내려놓고 예수 그리스도의 자리에 앉아야 하며 사회 지도층의 크리스천들이 변화해야 하는 것도 하나님 나라 건설의 숙제로 안겼습니다. 기독교의 희망의 불씨를 지피고 인간다움을 회복하기 위해선 흑백 논리와 자기절대화, 교회, 교리, 교권주의 등을 벗어나 사랑을 충만하게 할 것 등을 조언했습니다. 제31회 한국기독교 출판문화상 신앙 일반 부문 수상작 뿌리 깊은 영성은 흔들리지 않는다. 수십 권의 고전에서 그리스도인들의 본질과 일치하는 영성의 핵심적인 논지들을 길어낸 책은 교회가 회복해야 할 것으로 하나님을 향한 목마름을 들었습니다.
목마름이 있어야 하나님이 주시는 진짜 생수를 마셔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영혼이 살아나고 생각과 말, 행동의 변화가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영적인 목표를 설정하라, 거룩함을 추구하라 등 그리스도인들의 인생 방향을 상세한 설득과 함께 풀어내 일상 속 이정표로 삼을 수 있게 했습니다. 사람을 욕망의 노예로 만드는 죄의 속성, 죄를 미워하시는 하나님을 적대하는 일이 된다는 사실 등이 거룩해야 할 당위성으로 설명됐습니다. 살아있는 설교를 위해 목회자들의 설교의 맛을 더하는 예화 사용법을 알리는 책입니다. 단순한 정보 전달에서 나아가 청중의 귀를 열고 말씀이 마음 깊이 들어가 살아 움직이도록 사용해선 안 될 예화, 사용해야 할 예화를 구분지었습니다. 먼저 성경 예화, 경험 예화, 전기 예화, 문학 예화, 실물 예화 등의 예화 종류를 알렸습니다. 피해야 할 예화로는 저속한 것, 거짓되고 과장된 것, 길고 많은 예화, 공감대가 없는 예화, 설교의 주제를 드러내지 못하는 예화 등을 들었습니다. 성경, 인간미 있는 것, 서론과 결론에 잘 위치한 예화, 시의 적절한 것, 직접 경험한 1인칭 예화 등이 강단을 살릴 예화로 전해졌습니다. 이 밖에 권성수 목사, 류웅렬 목사 등의 이 시대 설교자 5인의 인터뷰와 옥한흠 목사, 팀 켈러 목사 등의 맛깔스런 예화 사용의 5가지 신뢰 등도 수록됐습니다. 손창남 선교사가 다니엘서를 선교적으로 읽도록 도와주는 책을 출간했습니다. 이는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 세상을 각 꼭지점으로 하는 선교적 트라이앵글의 구도로 설명됐습니다. 깨진 선교적 트라이앵글 등을 보여 하나님께서 우리끼리만 받은 복을 누리는 것이 아닌 세상과 나누길 원하신다고 저자는 표현합니다. 선교적으로 읽는다는 의미를 확실시하기 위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다니엘서를 가르쳐 주신 방식을 짚으면서 이스라엘과 유대의 운명을 좌우하게 될 네 제국의 역사를 살피고 히브리어와 아람어로 기록된 차이 등을 통해 다니엘서의 구조를 명확히 했습니다. CGN투데이 주영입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과 개혁교단이 교단 간 통합을 이룬 15주년을 기념해 오는 29일 오전 11시 서울 여의도 육상컨벤션센터에서 감사예배를 개최합니다. 한국교회 주요 교단인 합동과 개혁은 지난 1979년 9월 분리된 이후 26년 만인 지난 2005년 제90회 정기총회에서 교단 대통합을 결의한 바 있습니다. 인터콥 선교회 선교 행사 관련 확진자가 26일까지 0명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지난 26일은 행사가 열렸던 9일에서 10일에서 2주 이상 지나 잠복기가 끝난 시점입니다. 상주시 방역당국은 현재까지 인터콥 관련 확진자는 없지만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에서 대규모 행사를 개최한 것과 관련해 고발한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영국 복음주의 성공회가 키스 싱클레어 버켄헤드 주교를 국가원장에 임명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영국 크리스천 투데이에 따르면 싱클레어 주교는 내년 4월 27일 정식 부임하게 되며 그는 최우선 목표로 영국 복음주의 성공회가 신앙의 유산을 공고히 하고 복음화와 제자 훈련에 더욱 헌신하도록 돕겠다고 말했습니다. 커뮤니티 센언니가 오는 31일 명동거리에서 헬로, 베이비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헬로베이비는 낙태법 개정에 앞서 태아가 생명임을 알리기 위한 캠페인으로 태아의 인권을 알리는 마스크를 쓰고 헬로, 베이비 스티커를 붙인 초코파이를 거리의 시민들에게 나눠줄 예정입니다. 세상이 멈춰도 복음은 멈출 수 없습니다. CGN투데이는 더 넓게, 더 지혜롭게 세상에 바로 서고자 하는 그리스도인들을 위한 눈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